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칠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또 놋으로 받침수레 열을 만들었으니 매 받침수레의 길이가 네 규빗이요 너비가 네 규빗이요 높이가 세 규빗이라. 그 받침수레의 구조는 이러하니 사면 옆 가장자리 가운데에는 판이 있고 가장자리 가운데 판에는 사자와 소와 그룹들이 있고 또 가장자리 위에는 놓는 자리가 있고 사자와 소 아래에는 화환 모양이 있으며 그 받침수레에 각각 네 놋바퀴와 놋축이 있고 받침수레 네 발 밑에는 어깨 같은 것이 있으며 그 어깨 같은 것은 물두멍 아래쪽에 부어 만들었고 화환은 각각 그 옆에 있으며 그 받침수레 위로 들이켜 높이가 한 규빗 되게 내민 것이 있고 그 면은 직경 한 규빗 반 되게 반원형으로 우묵하며 그 나머지 면에는 아로새긴 것이 있으며 그 내민 판들은 네모지고 둥글지 아니하며 네 바퀴는 옆판 밑에 있고 바퀴 축은 받침수레에 연결되었는데 바퀴의 높이는 각각 한 규빗 반이며 그 바퀴의 구조는 병거 바퀴의 구조 같은데 그 축과 테와 살과 통이 다 부어 만든 것이며 받침수레 네 모퉁이에 어깨 같은 것 넷이 있는데 그 어깨는 받침수레와 연결되었고 받침수레 위에 둥근 테두리가 있는데 높이가 반 규빗이요 또 받침수레 위에 버팀대와 옆판들이 받침수레와 연결되었고 버팀대 판과 옆판에는 각각 빈 곳을 따라 그룹들과 사자와 종려나무를 아로새겼고 또 그 둘레에 화환 모양이 있더라. 이와 같이 받침수레 열 개를 만들었는데 그 부어 만든 법과 크기와 양식을 다 동일하게 만들었더라. 또 물두멍 열 개를 놋으로 만들었는데 물두멍마다 각각 사십 밧을 담게 하였으며 매 물두멍의 직경은 네 규빗이라. 열 받침 수레 위에 각각 물두멍이 하나씩이더라. 그 받침 수레 다섯은 성전 오른쪽에 두었고 다섯은 성전 왼쪽에 두었고 성전 오른쪽 동남쪽에는 그 바다를 두었더라. 네, 이천이십사 년도도 하나님의 충만하신 은혜와 복이 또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을 꼭 필요한 때에 주시는 그 은총이 차고 넘치는 그런 한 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말씀을 배우는 대로 말씀을 배우며 또 묵상하며 성장하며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큰 기쁨으로 우리를 또 대하시고 은혜와 복으로 충만히 채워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오늘 본문에는 열 개의 받침 수레와 열 개의 물두멍에 대한 기록이 등장합니다. 제사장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그들이 이제 성막이나 후에 성전이 건축된 다음에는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섬길 때는 반드시 물로 자신을 씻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물로 자신을 씻지 않는 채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의 벌을 받는 거죠. 그리고 그 벌은 대부분 죽음으로 이어집니다. 자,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백성들이 제물을 드릴 때 그 제물도 그냥 드리는 것이 아니라 깨끗이 씻어서 드립니다. 그래서 이 물이라는 것의 용도는 성막이나 성전에서 물이라는 것의 용도는 정결하게 한다. 죄와 허물과 모든 더러움을 씻어버린다. 이런 개념을 갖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약의 제사에서는 물이 굉장히 중요한 죄 씻음과 정결케 되는 그러한 의미를 갖는데 물이 많이 필요했어요. 왜? 제사를 드릴 때마다 제사장들이 씻어야 되고 또 제사를 드릴 때마다 그 제물들을 씻어야 되고 그렇게 계속 반복해서 씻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반면에 오늘날 우리는 뭐 예배드리러 올 때에 물론 이제 우리가 단정하게 하고 마음을 또 이렇게 가다듬고 또 몸도 청결하게 하고 옷도 깔끔하고 단정하게 입고 이렇게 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씻지 않고 예배의 자리에 왔다고 해서 하나님의 벌이나 재앙이 떨어지는 것은 아니죠. 왜 그러냐면 이 구약시대의 성막 혹은 성전에서의 물의 용도는 그때그때 씻어야 되는 것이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단번에 씻겨져서 단번에 그 한 번의 사건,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이라는 그 한 번의 사건으로 우리의 영과 육의 모든 죄와 허물이 씻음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끗하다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물로 씻는 것을 통해서 거룩하여지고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가 거룩하여지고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게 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다. 심지어 우리가 깨끗하여진 것 정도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심과 영원토록 의롭다 하는 칭의를 얻게 하는 그러한 방법이 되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또 믿음으로 고백하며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 좀 특이한 점은, 자, 물두멍 열 개를 준비하는데 그 물두멍, 즉 물을 담는 그 용기보다 물두멍을 받치는 받침수레가 먼저 소개되고 있다는 거죠. 사실 용도적으로 본다면 무엇이 먼저 언급되어야 맞습니까? 물두멍이. 그런데 여기서는 받침수레가 먼저 언급이 돼요. 아마도 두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뭐 이 본문에는 설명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해석한 거예요. 첫 번째는 받침수레를 만들고 그 다음에 물두멍을 만들어야 물두멍을 그 위에 바로 얹겠죠. 자, 물두멍을 만든 다음에, 즉 물이 들어가는 용기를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받침수레를 만들면 물두멍을 어딘가 이렇게 좀 어, 내려놓거나 또 어디에다 둔 다음에 그 다음에 받침수레를 만든 다음에 그 위에 얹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마도 받침수레, 즉 물두멍을 얹어놓는 받침수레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 물두멍을 또 만들어서 얹는 방식을 취했을 것이다. 자, 물두멍과 연결되어서 나타나는 것 또 한 가지는 놋바다죠. 놋바다 역시 소 열두 마리, 동서남북 각 방향으로 바깥쪽을 향해서 소 세 마리씩 해서 소 열두 마리의 조형물로 받침대를 만들고 그 위에 놋바다를 얹었을 것이다. 그러니까 받침을 먼저 만들고 그래야 놋바다나 물두멍이나 그걸 만든 다음에 그 위에 얹는 것이 훨씬 더 순서적으로 더 좀 깔끔하게 진행이 되겠죠. 또 한 가지 이유는, 자, 물두멍이나 놋바다나 이렇게 물을 담는 용기는 사실 뭐 특이한 조형물로 만들기는 좀 어렵죠. 그러니까 이제 동그란 구체의 절반을 자른 그런 동그란 그릇 모양인데 거기에 무슨 장식을 뭐 하긴 합니다. 뭐 방 모양이랄지 이런 장식을 하기는 하는데 그 모양, 모양이 뭐 사실 그렇게 뭐 특별한 모양으로 만들 수는 없잖아요. 물을 담는 것이 주된 목적이니까. 대신에 물두멍의 받침 수레와 놋바다의 그 받침은 아주 아름답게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놋바다 같은 경우는 열두 마리의 소로 아주 정교하게 이제 어, 조각을 하거나 뭐 조형을 해서 그렇게 해서 만들었고, 또 받침수레는 그 받침수레라는 것을 보니까 바퀴가 있다는 걸 알잖아요. 자, 바퀴를 둘러싸고 거기에 아름다운 뭐 예를 들어서 뭐 사자, 또 그 꽃, 뭐 그룹, 천사 그룹, 소 이런 문양들을 넣어서 아름답게 만들었다는 거죠. 자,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한 가지 알아야 할 사실은 놋바다와 놋물두멍의 차이입니다. 자, 어떤 차이냐면 일단 놋바다와 놋물두멍의 차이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씻는 대상이 달라요. 자, 놋바다는 자, 우리가 이전에 이미 앞에 나왔습니다. 놋바다는 이천 밧의 물을 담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양의 물이에요. 그것을 오늘날 단위로 환산하면 사만 사천 리터였는데 이 놋바다의 물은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성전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섬기거나 혹은 성전 뜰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그때에 자기의 몸을 씻는 용도로 사용되어지는 물을 담습니다. 반면에 물두멍, 오늘 열 개가 나오잖아요. 이 열 개의 물두멍은 제사장들이 몸을 씻기 위한 용도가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 뭐 소나 양이나 염소나 이런 제물들을 씻는, 그것들도 완전히 정결한 것은 아니니까요. 그것의 죄와 허물을 씻는다는 의미로 씻는 그런 물을 담는 용도입니다. 그래서 양이 다른데, 자, 놋바다는 이천 밧, 그러니까 사만 사천 리터. 그런데 이건 지금 열왕기서의 기록이고 역대기의 기록에는 삼천 밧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왕기에서는 이천 밧, 사만 사천 리터. 역대기에서는 삼천 밧, 육만 육천 리터. 왜 이렇게 차이가 나냐? 그것도 천 밧이나. 천 밧이면 얼마요? 이만 이천 리터거든요. 자, 그 이유는 아마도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원래 그 놋바다는 보통 이천 밧 정도를 채워 놓는 것 같아요. 이 성경에서 정확히 설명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제 추론하자면 놋바다를 크게 만든 다음에 대략 이천 밧의 물, 사만 사천 리터 정도의 물을 채워 넣는 것이 기본인데, 맥시멈, 그러니까 끝까지, 그 놋바다에 끝까지 수용할 수 있을 만큼 끝까지 물을 채우면 삼천 밧, 곧 육만 육천 리터까지는 채울 수 있다. 이런 개념이지 않을까 제가 추측을 해봅니다. 자, 반면에 이 물두멍은 그 놋바다에 들어가는 물의 오십분의 일이에요. 오십분의 일. 그래서 사십 밧, 오십분의 일에 해당하는 사십 밧의 물을 담는데 그것은 대략 팔백팔십 리터입니다. 그러니까 이 리터짜리 페트병으로 한 사백사십 개의 분량에 들어, 분량이 들어가요. 그건 역시 굉장히 많은 양입니다만 놋바다에 비하면 오십분의 일, 또 맥시멈으로 채웠을 때는 칠십오분의 일, 이 정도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놋바다가 오십 배 이상 더 많은 물이 들어간다. 그런데 놋바다의 물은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시작하기 전에 자신들의 몸을 씻는 데 사용하는 물을 담는 것이고, 물두멍은 제사장들이 씻기 위한 것이 아니라 제물들을 씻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알아둬야 할 사실은, 자, 그렇게 봤을 때 뭔가 좀 혼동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출애굽기에 나오는 성막을 건축하는 과정들을 보면 거기에는 놋바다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냥 물두멍, 그것도 하나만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물두멍의 위치는 번제단과 성막 사이예요. 그러니까 번제단이 있고 거기서 더 나아가면 물두멍이 있고 거기서 더 나아가면 성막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물두멍은 제사장들도 씻고 또 제물도 씻기고 하는 그런 용도로 함께 사용한 거죠. 반면에 성전시대, 솔로몬이 지은 성전은 놋바다가 있었어요. 그리고 거기에서는 그 물로는 제사장들이 씻고 또 열 개의 물두멍들이 있어서 그 열 개의 물두멍들은 제물들을 씻, 씻습니다. 그런데 그 열 개의 물두멍에는 또 각기 받침 수레가 있어서 그 물두멍을 얹는데, 자, 수레라는 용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놋바다는 워낙 크기도 하니까 그냥 고정적인데 물두멍들은 이동했다는 거죠. 그래서 물을 퍼 나르기도 하고 또 성전뜰 곳곳에 이제 제사가 계속 되어지니까 여기저기 이렇게 다니면서 짐승들을 또 씻기도 하고 이렇기 때문에 이동하는 수단으로 받침 수레가 물두멍을 받치고 놋바다는 고정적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성막 시대에는, 자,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짓게 하신 그 성막 시대에는 놋바다가 없었을까? 또 물두멍은 왜 하나만 있었을까? 그것은 성막 시대는 이동 시대였기 때문이에요. 성막이 최초에 지어질 때는 출애굽 그 여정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놋바다처럼 그렇게 사만 사천 리터나 들어가는 그런 큰 용기는 가지고 이동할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물두멍 하나만 둔 겁니다. 반면에 성전 시대는 이제 고정된 공간이죠. 뭐 어디에 이동할 필요도 없고, 그러니까 보다 더 크게, 또 개수도 많이, 더욱 화려하게, 더 웅장하게 이렇게 만든 것이죠. 그럼 위치를 한번 볼까요? 자, 놋바다 그리고 물두멍의 위치. 자, 그 위치가 어떠냐면, 자, 방금 전에 제가 좀 잠깐 말씀드렸는데, 성막 시대, 즉 이동하던 시대에는 자, 성막의 뜰에 딱 들어갔을 때 맨 처음에 보이는 것은 번제단, 즉 제물을 태워드리는 제단입니다. 그리고 그 앞에 물두멍이 있고 또 그 앞에 성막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막과 제단 사이에 물두멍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반면에 성전 시대에는 이 물두멍이 번제단과 성전 건물 사이에 있지 않습니다. 자, 번제단과 성전 건물은 중간에 뭐가 끼어 있지 않아요. 그게 논리적으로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제사장들이 막 몸을 씻고 막 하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그게 제단과 성막 사이에 있다는 것이 아무래도 완전하진 않죠. 이게 이동 시대니까, 성막이 이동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공간을 크게 차지하지 못하니까 그렇게 했습니다만, 이제 고정적인 성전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자, 성전의 오른편, 성전의 제단의 오른편, 그러니까 성전과 제단 사이에 위치하지 않고 성전의 그 뜰에 있는 그 제단의 오른편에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여러분들이 어떻게 추측하시냐면 대부분은 이렇게 추측하실 거예요. 성전 문으로 들어섰을 때에, 그러니까 성전 내부 공간 말고요, 성전 바깥에 성전 뜰에 들어섰을 때에 오른쪽에 있겠구나. 그런데 그렇지가 않아요. 성전 뜰에 들어섰을 때에 바로 앞에 제단이 보이고 그 뒤쪽으로 성전 건물이 보입니다만, 그렇게 성전 뜰 입구에 섰을 때에 내 방향으로 오른쪽에 있는 것이 아니라 왼쪽에 있습니다. 자, 놋바다가 성전 제단의 오른쪽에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왜 내가 성전 뜰에 들어섰을 때에 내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에 위치한 거냐면, 그 방향은 나를 중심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을 중심으로 해요. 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언약궤가 위치한 그 지성소에서 바라볼 때, 즉 하나님께서 임재하신다고 우리가 그런 어, 상징을 가지고 있는 그 지성소에서 바라볼 때 오른쪽은 성전 뜰에 들어갔을 때 사람이 볼 때는 왼쪽인 거죠. 그리고 그 방위는 성전의 동남쪽입니다. 왜냐하면 성전의 그 뜰에 들어갈 때 성전의 그 입구는 동쪽이거든요. 그래서 성전에서 보았을 때에, 성전의 그 뜰에 들어갔을 때 보았을 때에 오른쪽이 북쪽, 왼쪽이 남쪽이에요. 그러니까 지성소에서 바라볼 때는 오른쪽이 남쪽, 그리고 왼쪽이 북쪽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좀 복잡하실 수 있습니다만 우리가 바라보는 방향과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그 제단의 오른편이라는 것은 우리가 볼 때는 왼편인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놋바다의 위치는 제단, 즉 성전에서 볼 때에 동남쪽에 위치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게 조금 어려우시면 조선시대의 그 예를 들어드리면 조금 여러분들이 이해가 좀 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조선시대 때 뭐 전라 좌수영, 전라 우수영, 경상 좌수영, 경상 우수영 이런 말씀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그 수영이라는 것은 해군, 수군이 위치하는 곳이죠. 그때 우리가 머릿속으로 경상도를 한번 그려보세요. 그러면 자, 통영과 부산 중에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어떤 게 오른쪽입니까? 당연히 부산이 오른쪽이죠. 통영은 왼쪽이고. 그런데 조선시대의 표현은 한양에서 왕이 바라보는, 왕이 내려다보는 그것이 기준이거든요. 그래서 경상 좌수영은 통영이 아니라 부산입니다. 왜? 왕이 볼 때에, 왕이 한양에서 부산을 내려다볼 때, 아, 경상도를 내려다볼 때에 왼쪽은 통영이 아니라 부산이거든요. 그리고 오른쪽 경상 우수영은 통영이 되는 겁니다. 같은 원리로 전라 좌수영은 우리 생각에는 해남일 것 같고 전라 우수영이 여수일 것 같지만 왕이 내려다보는 입장에서는 자, 전라 좌수영은 어디가 되는 거예요? 여수가 되는 것이고 전라 우수영은 해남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반대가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한 가지 정리하겠습니다. 물의 용도는 무엇이다? 죄와 허물을 씻고 정결하게 되는 것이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누구나 정결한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한다. 그러므로 제사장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기 전에 몸을 씻었다. 그 제사장들이 씻는 물은 놋바다에 담겨 있고 제물들을 씻는 물은 물두멍에, 그래서 열 개의 물두멍이 있었는데 그 성전들의 좌우에 다섯 개씩 있었습니다. 그리고 받침수레에 그 물두멍을 얹어서 이리저리 옮겨가면서 제물을 씻을 수 있도록 그렇게 된 거죠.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구약시대의 제사장들과 제물들이 번번이 물로 씻어야 되는 그런 시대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김을 받은 그러한 복음의 시대를 살기 때문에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자는 죄 씻음을 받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의롭다, 깨끗하다, 정결하다 여기시는데 그것이 번번이 그래야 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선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흘리신 그 보혈의 피가 우리에게 영원한 깨끗함과 의로움을 이루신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내 자신은 비록 여전히 죄악된 세상에 발을 딛고 죄와 허물이 많은 사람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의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그 십자가의 보혈과 부활의 능력을 힘입어 하나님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구약의 제사장들이 참 열심히 물로 몸을 씻으면서 매번 그러한 정결 예식을 치르면서 하나님을 섬겼는데 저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단번에 그것도 영원토록 정결함과 의로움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여 주시니 은혜 중에 은혜요, 감사 중에 감사입니다. 이제 그리스도의 보혈로 영원한 의를 힘입은 저희들이 죄악과 벗삼아 살지 아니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고 경건하며 정결하고 의로운 삶을 살기를 원하오니 성령께서 저희를 이끌어 주셔서 세상의 죄악과 벗삼지 아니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을 이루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이 기도하는 시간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우리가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음 받았음을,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더욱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의 길을 걸어가는 그러한 여정이 되기를 기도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